2021년 2월 18일 우주탐사선이 화성에 성공적으로 착륙합니다. NASA가 만든 다섯 번째 화성 탐사 로보 퍼서비어런스입니다. 퍼서비어런스의 무게는 1톤이 조금 넘는데요. 3m의 자동차 크기로 6개의 바퀴가 달렸으며 카메라와 마이크, 레이저, 드릴 등 고성능 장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승용차보다 약간 크죠? 퍼서비어런스는 지금까지의 NASA 화성 탐사 로버 중 가장 규모도 크고 정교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퍼서비어런스의 동력은 원자력 전지 플루토늄 238을 사용합니다. 퍼서비어런스의 최소 활동 기간은 화성 시간으로는 1년, 지구 시간으로는 687일입니다. 퍼서비어런스는 바퀴가 돌아가는 동안 자율주행을 사고하는데요. 바로 이 첨단 자동운항 시스템으로 인해 시속 120m의 빠른 주행이 가능합니다. 큐리오시티가 시속 20m로 주행하는 것과 비교하면 엄청난 차이인 것이죠. 퍼서비어런스는 이 시스템을 통해 전방 지형의 3D 지도를 만들고 위험을 식별합니다. 지구 관제사의 별도 신호 없이도 장애물을 피해 경로를 자동 설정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도 열심히 화성 탐사를 하고 있는 퍼서비어런스입니다. 퍼서비어런스에는 최신 장비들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탐사로보답게 촬영 장비나 암석 채취에 특화되어 있는 장비들입니다. 파노라마 촬영과 입체 촬영이 가능한 마스트캠지입니다. 18억 화소의 고화질 화성 사진을 감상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마스트캠지 덕분이었습니다. 원거리에서 암석과 먼지 등 화학 조성을 분석하는 슈퍼캠. 슈퍼캠은 약 7m 밖에서 연필심만큼 작은 물체에 레이저를 발사하여 암석을 기화시키고 가시광 스펙트럼을 통해 화학적 성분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화성 탐사의 핵심 목적인 암석 채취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온도와 습도, 풍향 등 화성의 환경을 분석하는 대기관측 장비 메다. 자외선 레이저를 이용해 암석의 광물 조성을 파악하는 셜록. 로보의 2m 팔에 달려있는 셜록은 생명체의 증거가 될 유기화합물을 감지합니다. 엑스레이 스펙트럼 분광기로 암석과 먼지의 화학 조성을 분석하는 픽슬. 땅을 파서 화성 지하의 지질 구조를 파악하는 림팩스. 림팩스는 이번 화성 탐사를 통해 지하 탐사 장비로서의 잠재적 가치를 입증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목시와 인제뉴어티. 퍼서비어런스는 화성의 대기에서 산소를 뽑아내는 실험을 성공했습니다. 바로 그 기능을 하는 것이 퍼서비어런스에 장착된 목시라는 장비입니다. 자동차 배터리 크기의 목시는 이산화탄소를 산소로 바꾸는 역할을 하는데요. 일종의 산소 생성 장치인 것입니다. 목시는 실제로 화성에서 1시간 동안 약 5.4g의 산소를 만들어냈는데요. 우주비행사 한 명이 10분 동안 호흡할 수 있는 양입니다. 이 실험은 지금까지의 화성 탐사 중에서 굉장한 의미를 지니는데요. 바로 화성에서 산소를 자급자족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화성은 96%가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져 있어 화성에 거주하기 위해서는 산소가 필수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목시의 활약이 테라포밍의 핵심이 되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인제뉴어티입니다. 인제뉴어티는 1.8kg의 소형 드론으로 약 300m의 거리를 비행하며 자체 탐사 임무를 수행하고 로버의 내비게이션 역할을 수행합니다. 퍼서비어런스가 가기 어려운 절벽이나 협곡 같은 곳을 인제뉴어티가 먼저 탐사하기도 합니다. 퍼서비어런스가 착륙한 곳은 화성의 고대 삼각주인 예제로 크레이터입니다. 예제로 크레이터는 굉장히 유의미한 장소인데요. 약 30억 년 전 강물이 흘러들어 호수가 생겨난 것으로 추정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넓게 펼쳐진 삼각주는 수백만 년 동안 물이 흘러야만 만들어질 수 있는 지형으로 주변 광물질들이 물에 휩쓸려 크레이터 안으로 넘어온 것으로 보이는 증거들도 발견되었습니다. 화성 탐사를 이어가고 있는 퍼서비어런스는 연구팀의 놀라운 자료를 전송했습니다. 바로 퍼서비어런스의 슈퍼캠과 지표투과 레이더 장치인 림팩스 등을 통해 화강암의 흔적을 찾은 것인데요. 물이 흘렀던 것으로 추정되는 크레이터 주변에서 퇴적암이 아닌 화강암이 발견된 것입니다. 무려 25억 년 전에도 화성에 지질 활동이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귀한 자료입니다. 또한 퍼서비어런스가 발견한 화성암에서 물의 흔적이 발견되었는데요. 과거 화성에 물이 존재했다는 또 하나의 근거인 셈인 거죠. 그 증거가 바로 이번에 분석된 MARS 암석에서 소금물의 흔적이 발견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화성이 한때 물로 가득 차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물로 가득 차 있었던 화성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퍼서비어런스의 핵심 임무는 화성에서 고대 생명체 흔적을 찾는 것입니다. 퍼서비어런스는 로봇팔에 있는 드릴로 암석에 구멍을 뚫어 샘플을 채취하는데요. 채취한 암석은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티타늄 튜브에 넣어 밀봉 후 지구에서 명령한 위치에 암석 샘플을 내려놓습니다. 바로 그 샘플을 가지고 돌아오는 샘플 리턴 미션은 2031년에 추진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화성에서 샘플을 채취 후 분석된 결과를 전파를 이용해 지구로 보내주는 방식이었지만 과학자들이 직접 연구할 수 있도록 화성 샘플을 지구로 귀환하는 프로젝트인 것이죠. 고대 생명체의 흔적을 찾으면서 화성 지질의 생성 시기도 연구할 수 있는 귀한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루어질 연구에 굉장한 업적을 남기고 있는 퍼서비어런스입니다. 퍼서비어런스의 뜻은 불굴의 의지와 인내심인데요. 이 이름을 지은 사람은 버지니아 주 레이크 브래덕 학교 7학년 학생인 알렉스 매더입니다. 중학생 매더는 NASA의 로버 이름 짓기 공모에 당당히 선정되었습니다. 이전까지는 마즈 2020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지던 화성 탐사 로버에게 퍼서비어런스라는 멋진 이름을 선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로버 이름 짓기 공모에 당선된 매더의 에세이 내용입니다. 우리는 탐험가의 피가 흐르는 종족으로 화성으로 가는 과정에 많은 실패를 경험하겠지만 견뎌낼 수 있다.
우리는 한 나라가 아니라 인류로서 포기하지 않을 것이며 인류는 늘 인내하며 미래를 개척해왔다. 매더의 에세이 내용을 들어보니 우주에 대한 우리 인류의 탐험의지가 느껴지는데요. 과학에 대한 꾸준한 연구들은 우리 삶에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었고 앞으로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미지의 세계인 우주, 그 우주에 대한 인류의 끝없는 호기심은 우리에게 또 어떤 세상을 보여줄까요? 과학에 대한 꾸준한 탐구심은 먼 미래에 우리 인류를 위한 한 걸음 한 걸음일지도 모릅니다. 조금씩은 바뀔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말이죠.